평화를 노래하고 통일을 염원하는 대국민 창작가요제 이공이공 통일로 가요가 올해 더 풍성한 음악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기본적인 락밴드부터 뭐 요들송, 그리고 힙합, 퓨전국악 등 일단 장르에 대해서 어, 그 포괄성이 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뭐
개성 넘치는 음악인들의 뜨거운 경연! 통일로 가요제 예선 참가자들을 만나보시죠. 지난 구월 통일부 홈페이지에 평화를 염원하는 음악인들이라면 귀가 솔깃할 만한 정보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통일부 대표 창작가요제 이공이공 통일로 가요인데요. 약 십칠 일간의 짧은 응모 기간이었지만 팔십여 팀이 넘는 실력 있는 뮤지션들의 수준 높은 창작곡들이 접수됐습니다.
창작 음악에 대한 이제 거부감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 있었다고 하면 올해는 어, 솔로 분들도 상당히 많은 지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직접 이제 옛날에 이제 악보를 쓰는 그런 형태가 아닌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한 창작곡에 대한 그런 지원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보다 이제 접근성이 이제 좀 더 쉬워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성 들여 음표를 하나하나 그려넣은 고전적인 악보와 더불어 요즘 시대에 맞춘 다양한 장르의 악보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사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소개되는 건 통일부 가요제의 특징입니다. 통일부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유니뮤직 레이스란 이름의 대중가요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음악을 통해 평화와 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삼팔선 너머에 어떤 사람들이 살까? 저.
그동안 발라드와 락음악은 물론 국악, 힙합, 레게 등 장르의 구분 없이 좋은 음악이 소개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왔습니다.
참 좋아서 그런데 함께 구경 갈라오. 우리 장단에 몸을 맡겨.
제가 진짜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로 많이 힘들었는데 저희 앞으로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상 수상자 디나인은 베를린 장벽 붕괴 삼십 주년 기념으로 독일에서 현지 거리 공연을 펼치기도 했죠. 올해는 유니뮤직 레이스에서 통일로 가요로 이름을 변경하고 서울시와 공동 개최를 통해 좀 더 규모가 큰 대회를 준비 중인데요.
그럼 이제 참가자들 실력 좀 볼까요? 평화를 떠올리게 하는 감미로운 음색을 가진 참가자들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평화를 노래한다고 조용한 음악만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통일로가요 신청하는 스무 살 김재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Yeah. Yeah. 돈 버는 것도 지겨워 난 네 생각뿐.
패기 넘치고 듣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리는 음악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여성 가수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발라드나 힙합, 솔로 및 그룹 등 자유로운 참가 형태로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나 원해 하나가 되길 우리가 괴롭지 않게 저 빛나는 달을 같이 보게 되는 그 순간.
총 여든네 개의 참가팀 중 일 차 예선을 통과한 서른 개 팀이 열띤 실연 경연을 펼쳤는데요. 이 차 실연평가에서 선정된 열여섯 개 팀은 오는 십일월 십사일에 즐거운 음악축제를 펼칠 예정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날 에스비에스 프림타워에서 저희 결선 공연이 진행이 되고요. 어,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일단 관객분들을 저희가 현장에는 모시지는 않고 있지만, 어, 사전 홈페이지 접수를 통해서 총 이백 분의 어, 비대면 공연으로 저희가 진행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신한태와 레게소울의 삼팔선이 차지했습니다.
평화로 통하다, 통일로 수놓다. 통일축제의 결과는 십일월 십사일 통일로가요 결선 무대에서 확인하세요.